존재하는 이유 그런 건 아무래도 추으니 그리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바람아 불어라 달을 찾는 이유 예쁜 건 언제 봐도 추으니 나는 세계의 시계를 부수고 너에게 닿는다 너와 함께 바라본 붕괴하는 세상의 반짝임을 그 찰나를 별의 시작이라고 부를 거야. 시간의 중력으로는 우리의 모든 이야기를 따라잡을 수 없을 테니까 시작의 푸른 날 모든 이름 날 네가 새겨져 있을 뿐 낮과 밤을 지나 새벽 속에도 잠들지 않은 아이 아이야 열 번의 기적처럼 늘 가득하는 채 그대로 멈춰라 내 하루에 번져가는 시작의 너 예쁘다고 내게 말해줬던 그 밤은 너무 뜨겁지도 아쉽지도 않은 고요함이었지. 너를 찾은 이유 어쩌면 찾지 않았을지도. 사실 언제 만났어도 지금처럼 너를 좋아했을 거야. 너와 함께 바라본 마주하는 눈빛의 반짝임을 그 찰나를 시작의 별이라고 부를 거야 처음 느낌 그대로 우리의 모든 이야기를 완성해 낼수 있을 테니까 시작의 푸른 내 모든 일을 네가 새겨져 있을 뿐, 낮과 밤을 지나 새벽 속에도 잠들지 않은 아이 야이여 백야의 하늘 아래, 널가득가는 채, 그대로 멈춰라, 내 하루에 번져가는 시작의 너. 한번더 너를 안고 그 품에 그리워 미래도 아파할 거야 언젠가 시간보다 늦었다 잠드이려는 아이야, 이야 만개. 숨쉴수 있는 순간에 한번더 너를 안고 그 품이 그리워 더 아파할 거야.